권소희 장편소설 독박골 산 일 번지 제십오 화 토담집의 서재. 찬우는 집이 두 채였다. 토담집과 컨테이너. 자신은 부자라며 목젖이 보이도록 호탕하게 웃었다. 자신의 정원은 동네가 내려다 보이는 앞마당이라며 세상 부러울 게 없다고 나를 토담집 안으로 이끌었다. 겉모습은 금방이라도 무너질 것처럼 위태했는데 여다지 문을 열고 들어서니 눈이 휘둥그레 떠졌다. 익숙한 방안 모습이었다. 분위기는 달랐지만 책들이 빼곡하게 꽂혀있는 책꽂이는 쿼크의 서재와 흡사했다. 본초 강목, 동의보감, 사상의학 등 오래전에 까먹어서 해독이 안 되는 한자가 적힌 책을 보니 입을 다물 수가 없었다. 이, 이게 다 네가 읽는 책이야? 음, 내가 한의학을 전공했거든. 그럼 한의사야? 그렇게 됐어. 누굴 고친다는 것보다는 나를 고치기 위해 한의사가 됐지. 그럼 한의원을 개업하지 않고 돈을 벌려고 한의사가 된 건 아니니까 인연이 닿으면 무료로 치료를 해줘. 그래도 약값은 받아야지. 아이, 약값은 무슨, 여기 이 계곡 지천에 널린 게 약재인데. 자, 여기는 내가 잠을 잘 테니 너는 컨테이너에 마련된 방을 써. 나는 찬우가 사는 계곡으로 숨어버렸다. 그해 겨울 눈이 내리고 산속의 동물들이 땅속 깊은 곳에서 동면하고 있을 때 우리도 겨울잠을 잤다. 꽁꽁 언 땅에도 씨앗은 죽지 않고 얼음이 살짝 언 차가운 계곡물 아래로 개구리의 알은 수초에 동동 매달려 살았다. 겉으로 보기엔 생명이란 건 죄다 말라 죽었을 것 같은 잔인한 겨울이기도 했다. 하지만 어김없이 봄은 왔고 거짓말처럼 새싹이 돋아났고 올챙이가 헤엄쳤다. 죽고 없는 건 이따금 슬펐다. 엄마를 생각하면 가슴이 답답하고 아버지를 생각하면 슬픔이 가슴에서부터 우러났다. 목사를 용서할 수 없었다던 찬우에겐 눈물도 말라버린 것 같았다. 상처를 안고 산다는 건 죄를 용서받는 것보다 더 견디기 힘든 일이었다. 계곡 아래의 예전의 독박골의 모습은 전혀 찾을 수 없었지만 계곡을 꾸미고 있는 바위들과 고목들은 예전 그대로였다. 불두와 나뭇잎에 매달린 장수벌레를 툭 건드렸더니 놀란 듯 날개를 펴고 하늘 저편으로 사라졌다.
물풀의 나무 아래 닳을 장풀이 화려하게 피어 있었다. 바위 틈을 타고 흐르는 물줄기 옆에 한 무더기의 달맞이 꽃이 머리를 맞대고 모여 있었다. 숲을 받들고 있는 작은 돌멩이들도 예나 지금이나 그대로였다. 내가 어릴 적 보았던 그 나뭇잎은 그 모양 그대로 나뭇가지에 매달려 있었다. 옛날에 바위였던 것이 세월이 흘렀다고 바위 비슷한 모양으로 바뀌진 않았다. 바위는 그대로 바위였다. 겨울 동안 개구리 알을 품었던 계곡물도 여전히 졸졸거리며 흘러내렸다. 여름은 어른처럼 나를 몰아갔고 가을은 슬픔 대신 겨울을 챙기게 했다. 겨울이 걱정스럽긴 했다. 뻥 뚫린 하늘 아래 나뭇가지는 저마다 세찬 바람을 일으켰다. 움츠러든 산속에서도 할 일은 만들기 나름이었다. 나는 찬우를 따라 계곡 곳곳을 쏘다녔다. 겨레가 죽은 후에 얼씬도 하지 않던 북한산 줄기 산 능선을 오르내렸다. 주말이면 계곡을 찾는 등산객을 피해 찬우와 나는 시내로 나갔다. 대학로로 가서 연극을 보기도 하고 찻집에 들어가 잣이 띄어진 산수유차를 마시기도 했다. 흥이 나서 동동주를 마셨던 게 탈이라면 탈이었다. 아니면 동동주를 핑계대고 내게 가슴에 묻어두었던 말들을 쏟아내고 싶었는지도 모를 일이다. 그래, 내가 지은 죄가 크지. 내가 이 독박골로 처음 들어왔을 때 기억나나? 공터에 천막을 치려는데 너희들이 내게로 달려와서 돕겠다고 했지? 실은 그때 나는 사입이었어. 영화 만든다고 투자자들 모아다가 부도를 내고 이 동네로 숨어 들어온 거였다고. 교회는 내가 어릴 적부터 다녀서 나도 풍어를 좀 읊을 줄 알지. 우리 아버지가 목사였거든. 우리 아버지가 날 목사 만든다고 그렇게 소원했는데 그놈의 가난이 하도 지긋지긋해서 영화배우에서 떼돈 벌 거라고 허풍을 떨며 젊은 시절을 홀라당 까먹었지. <laughs> 설교? 그거 뭐 별거 아니더라고. 게다가 이런 촌동네에서 얼렁뚱땅 설교하는 게 뭐가 어려워. 동네 사람들이 내 연기에 깜빡 속아 넘어갔지. 그래도 나는 나름대로 진짜 목사처럼 열심히 살아보려고 했어. 그 장일춘 기자가 어떻게 내가 이곳에 숨어있는 걸 알아갖고는 시도 때도 없이 찾아와 날 괴롭히는 것만 빼놓고는 이곳은 내게 아주 좋은 도피처였어. <laughs> 그런데 세상에 숨을 곳이 없더군. 양심? 내가 뭘 잘못했는데. 미리 엄마를 산에서 발견했던 건 우연이었어. 그, 그 여자는 정신이 온전치 않았다고. 나는 그저 그 여자를 따뜻하게 해줬을 뿐이야. <laughs> 그런데 그 빌어먹을 미래 아버지가 다짜고짜 내 얼굴을 이 모양으로 만들더라고. 왜 그런 얼굴로 날 바라봐? 어쭈? 너도 날 쓰레기 취급하는 모양인데 넌 그래봐야 독박골 출신이야. 알아?
난 부들부들 떨렸지. 어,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었어. 가면을 벗고도 뉘우칠 줄 모르는 뻔뻔한 목사의 목을 힘껏 조르고 싶었어. 아마 너희 아버지가 그런 마음이었을 거야. 너희 아버지는 두려움이 본질을 아는 분이셨어. 칼을 휘두르셨던 건 홧김에 그랬던 게 아니라 그만큼 신념이 남달랐던 거지. 그게 무슨... 솔직히 나는 하나님이 없다고 보지는 않았지만 있다고 믿지도 않았어. 아니, 안 믿는다는 쪽이 더 가까웠는지도 몰라. 천막교회를 다녔던 건 재미삼아 다녔고 그땐 그것밖엔 재미라고는 없었으니까. 말하자면 환경에 떠밀려 교회라는 걸 접하게 됐으니 믿음이니 신앙이니 하는 그런 건 애초부터 관심이 없었어. 나에게 관심이라는 게 뭔데? 하, 찬우는 말을 하다 말고 숨을 깊이 들이마셨다. 울음을 삼키려는 듯 복받치려는 감정을 억누르려고 안간힘을 썼다. 마치 해묵은 상처들과 결전이라도 벌일 듯 결연히 굳은 표정이었다. 한마디라도 새어나올까 입술까지 지그시 물었다. 기다려야 했다. 찬우가 그 무거운 침묵의 휘장을 제치고 자신을 드러낼 때까지 잠자코 침묵을 지켰다. 부, 불이 나던 날 나는 나무 기둥에 깔린 할머니를 외면하고 너를 둘러업었어. 불이 났던 그 뿌연 연기 속에서 나는 힐끔 할머니를 돌아봤지. 애원하듯 나를 바라보던 할머니의 눈빛. 지금도 그 눈빛만 떠올리면 가슴이 저려와. 어, 어떻게 그런 일이? 찬우는 급기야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흐느꼈다. 울음도 쌓이면 석회처럼 굳어지기 마련이다. 오랜 세월 동안 짓눌려 단단해진 눈물을 쏟아내는 그의 모습은 마치 죽음을 앞둔 사람처럼 절망스러워 보였다. 차, 찬우야. 할머니의 간절함을 외면한 채 나는 너를 업고 할머니를 천막 안에 두고 빠져나와 버렸어. 목격자도 없으니 세상에 알려질 일도 없는 그 일은 망각 속으로 묻혀가는 듯 했지. 내가 나를 어떻게 위로했는 줄 알아? 할머니는 워낙 건강이 안 좋으셨고 그 일 때문이 아니더라도 병 때문에 돌아가셨을 거라고 멋대로 갖다 붙였어. 할머니는 불이 난 일주일 후에 숨을 거두시고 나는 지금까지 태연하게 살았던 거야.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할머니를 죽인 살인자라는 죄책감은 사라지기는커녕 아주 빳빳하게 고개를 쳐들었어.
그래도 나는 계속해서 마음속에 핑곗거리를 만들어서 위안을 삼고 변명했거든. 나를 이런 가정 속에 집어 쳐넣은 건 하나님 당신이라고 말이야. 난들 이런 가정에서 살고 싶었겠냐며 할머니를 죽게 한 대가로 나를 이런 불행 속에 빠뜨리는 속 좁고 위치한 존재라고만 여겼지. 그리고 또 신이 있으면 어떻고 또 없으면 어떻다는 건가. 죄를 지어도 용서만 구하면 모든 게 해결된다는 교리는 편리했지. 그래서 나는 겉으로는 열심히 교회에 나갔지만 의식적으로는 그 반대였어. 왜냐면 난 할머니가 죽도록 방관했잖아. 그걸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나 자신은 속일 수가 없는데 교회 가서 앉아있는 자리가 떳떳할 리가 있겠니? 그래도 나는 어떤 식으로든 가증스러운 논리로 할머니를 죽게 한 나의 죄목을 없애려고만 했어. 그 대신에 내가 할 수 있는 한 열심히 사람들에게 선을 베풀고 살자는 다짐을 했었다. <laughs> 그럴듯했지. 사람들은 깜빡 속았던 거야. 나의 위선에. <laughs> 차, 찬우야. 여름철의 산속은 믿을 게 못돼. 느닷없이 내리는 빗길에 그 사이비 작자가 바위를 타다가 미끄러졌어. 응급처치를 제대로 했다면 죽지는 않았을 수도 있었지. 그 뻔뻔한 작자를 용서할 수가 없었어. 마치 그 작자를 보면 할머니를 죽도록 방관했던 가증스러운 내 모습을 보는 것 같았어. 난 나를 용서할 수 없듯 그 사이비 목사도 용서할 수 없었다고. 네 아버지를 더 빨리 만났더라면 그 가련한 생명을 죽도록 내버려 두질 않았겠지. 우리 아버지? 네가 우리 아버지를 만났니? 처음엔 행색이 너무 형편없어서 그냥 거린인 줄만 알았어. 우연히 너희 아버지가 길에서 신음하는 것을 보게 되었고 위급한 상황이라 병원으로 급히 옮겼지. 우선 연락할 가족이 있을까 싶어서 소지품을 찾다가 신분증을 발견하게 됐어. 너희 아버지는 목에 신분증을 걸고 다니시더라고. 너희 아버지 성함은 내가 잘 알잖아. 그 신분증을 보고 단박에 알았지. 너희 집 대문 앞에 걸려있던 문패에 새겨졌던 이름과 같았거든. 성명 양준만, 대상 구분, 무공수훈자, 보험번호 영영영영, 상위 등급, 화랑, 그, 그래서 어떻게 됐어? 그런데, 그런데 말이야. 너희 아버지는 나를 정확히 파악하시더군. 가증스런 믿음의 두께를 말이야. 매장된 줄만 알았던 나의 영심은 전쟁 중에 사람을 죽이고 평생 동안 자신을 학대해왔던 너희 아버지의 고백에서 나의 숨겨놓았던 죄책감이 파릇파릇하게 되살아나더라고. 너희 아버지를 병원에 모신 지 일주일쯤 지났을 거야. 그 밤은 이상하리만큼 조용했어. 병원 의자는 왜 그렇게 딱딱하고 배기던지. 다들 잠이 든 복도는 아주 잠잠했어. 밤이면 한두 번은 꼭 내 이름으로 호출하던 안내방송이 고장이 났는지 그날따라 조용하더라고. 불편한 잠자리 때문에 뒤치락거리다 슬그머니 일어나 병원 복도를 오고 가며 차트 정리를 하는 간호사 곁을 지나 너희 아버지가 누워있는 병실문을 열어보았지. 주무시는 모습이 너무 평안해 보였어. 그런데 예감이라는 게 참 묘해. 문득 이상하다는 생각이 얼핏 스쳐가는 거야. 두 시간 간격으로 진통제를 맞지 않으면 통증으로 견디질 못하는데 고통의 동요도 보이지 않았고 이상스러울 만치 편안해 보였으니 혹시 너무 차분해서 돌아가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문득 들어서 곁으로 갔더니 그때 잠깐 의식이 돌아온 너희 아버지는 나의 본질을 휘저어놓고는 숨을 거두셨지. 자넨 젊은 청춘에 전쟁에 뛰어들어 사람을 죽인다는 게 어떤 건지 아나. 열일곱 살에 학도병으로 전쟁에 참가해서 하루에도 몇 번씩 동료들이 죽어가는 것을 목격했지. 실은 나도 그때 이미 죽은 거나 마찬가지였어. 전쟁터에 내일은 없는 거야. 언제 총탄이 날아와 내 심장을 꿰뚫을지. 그런 판국에 야망이 무슨 소용이 있고 영원이라는 게 무슨 개똥철학이야. 모두 다 웃기는 헛소리지. 사람들이 신을 찾는 이유가 뭔지 아나? 겉으로는 신을 사랑하는 것처럼 찾지만 실은 신을 사랑해서가 아니고 무서워서 신을 찾는 거라고. 죽을까 봐서 살려달라고 구차하게 목숨을 구걸하는 거란 말이야. 살아있는 사람에게 목숨이란 공포 그 자체지. 방금 전까지 나랑 얘기하고 웃고 떠들던 사람이 총알이 박혀서 호흡이 끊어졌다고 생각해봐. 끔찍하지.
산다는 게 오히려 공포로 느껴질걸. 그래도 죽은 사람은 생명이 순간적으로 끝나니까 두려움을 느낄 시간조차 없지만 산 사람은 눈으로 보면서 두려움을 체험하게 되지. 겁나는 거야. 나도 저렇게 무참하게 죽을까 봐서. 파리처럼 맥없이 죽어가는 광경을 보면 마음을 비우는 게 아니라 더 악착같이 살고 싶다고 아등바등 신에게 매달리는 게 인간의 본능이라고. 나는 그렇게 치사하게 생명을 구걸하고 싶지는 않았지. 대신 나는 미친 듯이 전쟁터를 누볐어. 죽여볼 테면 죽여봐라 하고 말이지. 그런데 어찌 된 일인지 죽지 않고 살아남았네. 전쟁은 삼 년 만에 끝이 났고 난 갑자기 할 일이 없어진 것 같아 어찌할 바를 모르겠더군. 그래서 군대에 계속 남겠다고 했지. 그런데 전쟁 끝난 군대 조직은 군복 입은 사회나 마찬가지야. 경쟁만 남았던 거지. 죽을 고비에서 살아남은 나는 전투가 아닌 이번엔 삶이라는 전쟁과 싸워야 했어. 말하자면 전쟁에서는 영웅이었지만 삶에서는 패잔병이었지. 사회에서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폐물이 된 나였다고. 차라리 전쟁이 나서 총알을 갈기며 뛰어다니는 게 더 나았는지도 몰라. 자넨 하나님이 진짜로 있다고 보나? 믿는다고? <laughs> 봤어. 보지도 않고 봤다고. 엉터리로 둘러대지 말고 차라리 솔직히 모른다고 말해. 하나님이 뭐하는 분인지도 잘 모르면서. 난 하나님이 없다고 여겼지. 신은 죽은 거라고. 그렇지 않고서야 스무 살도 안 되는 꽃다운 젊은이들이 전쟁터에서 그렇게 허무하게 죽어갈 수가 있겠는가. 하나님이 있다고 떠들고 다니는 건 사람이 죽어가는 끔찍한 상황을 보지 못해서 그래. 거기가 바로 지옥이었으니까. 나는 이미 지옥을 갔다 왔다고. 쌓여진 시체를 보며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한다고 할 수 있겠어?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작자나 거기에 광신적으로 매달리는 무지한 인간들이나 다 쓰레기 같은 것들이야.
왜냐면 죽을까봐 전전긍긍하거나 오로지 잘 살기 위해 무당한테 매달리듯 교회에 출석하는 거라고. 도대체 하나님은 누구를 위해 존재하는 거지? 그런 질문을 해본 적 있어? 나는 물어보았지. 언제 물어봤냐고? 하, 내가 잠을 자는 곳이 어딘 줄 아나? 교회였지. 문이 열려있는 교회라면 아무데나 들어가서 잠을 잤어. 문이 열린 교회를 찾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라. 뭐 그리 훔쳐갈 게 많은지 문을 꼭꼭 닫아 걸어 놓더라고. 교회에서 잠을 자면 새벽이면 일어나야 한다는 게 괴로웠지만 그래도 구질구질한 지하철에서 지내는 것보다 훨씬 나아. 교회에서 쫓겨나지 않으려고 나도 새벽에 깨서 남들처럼 고개를 숙이고 기도를 하는 척했어. 그냥 눈만 감고 있었던 것은 아니야. 물어봤지. 당신은 정말로 살아있습니까? 하고 말이야. 가족들을 보고 싶다고 말했던 것도 같아. 그런데 가족 대신에 그 목사를 길에서 우연히 만났지. 난 그 작자를 한눈에 알아봤어. 눈 아래로 그렇게 긴 흉터를 갖고 있는 사람이 그리 흔하겠어. 그때 그놈을 죽이지 못했던 게 한이지. 다행히 그 작자는 날 못 알아보더라고. 하긴 내 행색이 거지 모습인데 날 몰라보는 게 당연하지. 그런데 이상했어. 그 작자에 대한 미움이 사라진 거야. 내가 변했다고. 그게 그 조각상 때문이야. 새벽에 잠자던 그 교회 중앙에 걸렸던 그 조각상 말이야. 어느 날인가 교회에서 깜빡 잠이 들었는데 십자가에 매달려 있던 조각품이 천천히 움직이더니 나를 어루만지는 거야. 어찌나 다정하게 나를 감싸 안는지. 나도 모르게 그 조각상에게 말했어. 나 자신을 용서하고 싶다고. 내가 나를 증오하니까 남들도 용서할 수 없었다고. 난 지독하게 나를 미워했거든. 분명 그 조각상이 날 이상하게 만들었던 거야. 그 사이비 목사와 맞닥뜨렸는데도 분노는커녕 미움이 전혀 생기질 않는 거야. 어제도 조각상이 내 병실에 찾아왔었어.
너의 아버지를 만나고 나는 죄의식의 굴레에서 해방될 수 있었어. 난 이 세상 어떤 사람에게도 인간 쓰레기라고 비난할 자격이 없지. 남들이 사이비가 되던 천사가 되던 그건 내가 신경 쓸 일이 아니지. 나만 사이비가 되지 않으면 돼. 나에 대한 가치는 내가 정한 거야. 그래서 난 독박골 산골짜기에 남았어. 엄마가 그랬던 것처럼 아버지도 독박골을 떠나지 못했다. 옛 모습이 남아있지 않은 대주시장 옆 어느 낡은 골목에서 국밥 냄새에 시장길을 달랬을 아버지를 떠올리니 가슴이 얼얼해졌다. 누구도 눈여겨보지 않았을 다 낡은 군복 바지를 입고 떠돌아 다녀야 했던 아버지의 죽음은 공습으로 폐허가 되어버린 거리보다 더 슬펐다. 전쟁이 끝났으니 더 이상 군인일 수 없었던 아버지가 마지막 안식을 구했던 곳이 십자가상 앞이라니. 인간은 마지막 순간에 절대자 앞에 무릎을 꿇게 된다. 자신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를 몰랐기 때문에 죽음이 다가오면 갈피를 잡지 못하는 거다. 아버지는 어느 쪽이었을까? 설마 존재의 이유를 물었던 건 아니겠지. 아버지가 그토록 교회 근처에 가기 싫어했던 까닭을 알 것 같았다. 그나마 다행이었다. 찬우가 아버지의 마지막을 지켜주었다는 건 내가 그동안 마음으로 아버지를 보고 싶어 했기 때문이리라. 그래도 원망도 마르고 책망도 무색해지는 어느 날을 기다렸던 지난날이 후회됐다. 좀 더 일찍 아버지를 찾아 나서야 했다. 하지만 사람들 앞에 나서기엔 나는 너무 많이 망가졌었다. 그 꼴로 아버지 앞에 나설 수는 없었다. 남자를 상대하며 살았던 내 모습을 보면 아버지는 더 절망했으리라. 차라리 어디선가 잘 살고 계시겠지. 아버지 대해 막연히 품었던 그리움을 챙이 선물해준 로즈마리 화분에 흠뻑 쏟아부었다. 눈물은 가슴에서 타버렸다. 폭발하는 화산처럼 입 밖으로 내기도 전에 소리는 증발했다. 이젠 누구에게도 할 수 없는 말, 내가 죽어서도 할 수 없는 말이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다음은 마지막 화, 우리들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